자, 서리의 파멸 베이나 어디 있는지도 몰라요. 그냥 이렇게 죽여버리면 됩니다. <laughs> 어, 자동 타겟이니까요, 어차피. 람보 타이탄, 몸땡이가 너무 약해가지고 혹은 몸땡이가 약하다 느끼셔가지고 밤의 장막에 막 알러지가 돋아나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마나 stacking 다른 빌드를 갖고 왔어요. 자, 중간 가이드부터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중간 가이드는 언제든지 변할 수 있고요. 단점이 있을 수도 있고요. 잘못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리되어 있지 않고요. 뭐 화면에 바로 띄워달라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그건 정식 가이드에서 하고요. 그 전까지는 구글 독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스킬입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여기 쭉 있는데 중요한 부분만 설명을 드릴 거예요. 중요한 부분만 설명을 드리고 그 외의 것들은 여기 구글 독스 제가 올려드린 내용이 있을 거예요. 댓글 혹은 댓글도 올려드릴게요. 댓글 그리고 더보기란 거기다가 둘 다 요 링크를 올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거 보시면 되고요. 스킬부터 먼저 볼게요. 스킬은 대재난, 저희가 쓰고 있는 스킬이에요. 메인 딜, 여기에 고통 격화, 지속시간 압축, 핵심 조준 치명타, 신중한 시전, 아탈루의 사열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십 렙짜리를 못 쓰고 계신다, 하나를 빼야 된다 그러면은 신중한 시전을 빼주시면 돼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다른 거 뺄 수 있는 게 없어요. 자, 힘의 부적. 요거 이제 난 못 찾겠다, 이거 못 찾겠다 깨꼬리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게 어디 있냐면요. 저희가 사용하는 이 고통의 더미, 차임벨 지팡이라는 이 지팡이에 있어요. 고통의 더미는 어차피 접두니까 상관없고요. 차임벨 지팡이 중에서 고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스킬 부여 힘의 부적이라고 있죠. 그래서 이 지팡이 자체에 우리가 사용하는 대재난처럼 똑같이 지팡이 자체에 들어가는 그런 스킬이에요. 얘를 왜 쓰느냐? 버프 시 단계당 십사 퍼센트 증폭을 주는 굉장히 좋은 녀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스킬 레벨이 올라가면은 총 십오 퍼센트까지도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 그런 좋은 지팡이기 때문에 사용을 하고요. 꼭 이건 이십 렙을 꼭 써야 되냐? 아닙니다. 십구 렙, 십팔 렙 아무거나 본인이 있는 걸로 쓰시면 돼요. 이십 렙이면은 더 좋을 뿐입니다. 자, 범위 확대, 지속시간 연장, 빠른 시전, 효율, 생명력 전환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얘가 가장 필수고요. 얘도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십구 레벨, 이십 레벨 이하를 사용을 하신다고 하면은 지속시간 연장, 빠른 뭐 범위 확대, 빠른 시전 중에서 빼주시면 되는데 전 지속시간 연장이나 범위 확대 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자, 다음은 치명타시 시전입니다. 연쇄번개와 서리화살침을 사용을 할 거예요. 그리고 생명력 전환을 꼭 넣어주셔야 되고요. 에너지 유지랑 무한의 에너지를 같이 넣어주셔야 됩니다. 자, 제가 영상 쇼츠를 올린 것 중에서 번개 차원 이동으로 막 그냥 자동 타겟과 자동 이동까지 하는 그런 모습을 나는 하고 싶다 하시면은 연쇄 번개랑 서리화살침 빼시고 번개 차원 이동 두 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원소 상태 이상 시 시전입니다. 살아있는 폭탄과 서리화살침을 사용을 하고요. 나머지는 위에과 동일합니다. 자, 살아있는 폭탄을 넣는 이유는 저희가 주입을 챙겨가지고 서리화살침과 연쇄번개의 딜을 좀 더 끌어올리기 위함이고요. 이 서, 살아있는 폭탄은 매핑 때는 거의 발동을 안 하더라고요. 이게 왜 안 하는지는 이제 저희가 찾아봐야 되는데 사거리 문제일 수도 있고 얘가 바, 바뀌기 전에 몬스터가 먼저 죽는 경우도 있어서 보스에서 거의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살아있는 폭탄, 저희가 방금 말씀드렸던 번개 차원 이동을 사용을 하실 거면은 살아있는 폭탄과 서리 화살침 대신에 구상번개랑 폭발 투사체 사용을 해주시면은 보스전에서도 너무 달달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폭풍 보주입니다. 조화로운 잔유물, 지속시간 압축, 고통 격화, 과잉까지는 필수고요. 생명력 전환도 가, 같이 필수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얘는 다섯 개를 안 할 수는 없지만 다섯 개를 못하겠다 싶으시면은 얘를 빼야 되는데 웬만해선 다섯 개 다 만들어 주세요. 스킬 레벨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얘네 둘밖에 없다라고 가정하겠습니다. 다음은 서리폭탄입니다. 긴 퓨즈, 지속시간 연장, 효율, 효력 있는 노출, 범위 확대, 생명력 전환 요걸 넣어주셔야 돼요. 생명력 전환이 지금 계속 들어가죠. 저희가 엠오엠, 즉 마나를 stacking해서 그걸로 생존을 하기 때문에 전부 다 생존, 생명력 전환을 써야 됩니다. 안 쓰는 경우가 딱 하나 있어요. 근데 다 생명력 전환이 들어가죠. 그래서 보조잼을 하나씩 다 손해를 봐야 되는데 그 손해 보는 것만큼 이득을 더 많이 취할 수 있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 원소 약화입니다. 고조된 저주, 저주받은 지대, 지속시간 연장, 범위 확대, 생명력 전환인데요. 저는 지금 현재 지속시간 연장 대신에 음, 효율도 괜찮다고 봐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변경이 되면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얘가 지속시간 연장을 쓸 이유가 없는 게 너무 길어요. 그래서 저는 효율 이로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화염벽입니다. 얘는 마나를 사용을 해요. 북극성, 연속 주문, 빠른 시전 이, 효율 이, 화염 숙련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북극성 왜 쓰느냐? 저희가 마나를 소모하잖아요. 얘가. 얘까지 생명력을 소모하면은 저희가 콤보를 쓸 때 보스에서 원소 약화, 그리고 힘의 부적, 그리고 서리폭탄 이렇게 쓰는데 얘까지 쓰면은 생명력이 바닥이 나가지고 얘가 바로 발동이 안 돼요. 콤보가 발동이 안 돼서 원소 약화랑 힘의 부적이랑 서리폭탄은 생명력으로 쓰고 얘는 마나로 써야지 됩니다. 근데 마나로 쓰면은 저희가 생존이잖아요. 얘가 생존인데 마나로 뿅 쓰고 나면은 보스전에서 얘가 달아있는 상태잖아요. 채우는 게 조금 빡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북극성을 사용을 해서 북극성으로 마나 회생을 할 겁니다. 무슨 소리냐? 여기 보시면은 북극성은 보조 대상 스킬 이 마나 비용의 이십오 퍼센트를 마나로 회생한다고 써있죠. 그래서 마나가 회복이 되는 걸 좀 더 빠르게 회복해주기 위해서 북극성을 사용을 했어요. 증폭이랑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은 기묘한 시기입니다. 기묘한 시기는 지속시간과 우트레드 징조 쓰고 있고요. 대마법사는 번개숙련 하나 넣어놨고요. 그리고 삼위일체 우트레드의 탈출까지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우트레드의 탈, 이 삼위일체 같은 경우에는 택 일이에요. 십육 레벨에 타락 일 렙에서 우트레드를 사용을 하시거나 십칠 레벨에 우트레드를 쓰거나 이십 레벨에 타락 일 렙 해가지고 우트레드 쓰거나, 디알라 같은 경우는 너무 비싸니까 추천하진 않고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요게 아마 가장 효율적일 거예요. 왜냐면은 요게 이제 민첩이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요로, 요렇게 사용을 하시고 민첩을 투자하지 말고 지능이나 힘에 투자해서 좀 더 매핑을 부드럽게 할 수 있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패시브는 지금 현재 이렇게 스샷을 남겨놨습니다. 요건 좀 이따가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주월도 이렇게 남겨놨고요. 아이템만 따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스킬은 다 설명을 드렸고 가장 중요한 것들을 설명을 드리면요. 자, 여기 아탈루이의 사열을 통해서 저희가 딜을 올릴 거예요. 소모량이 생명력이 굉장히 높아졌죠. 그래서 얘로 딜을 올리는데 얘가 물리잖아요. 우리가 여기서 지금 원래는 기절을 챙겨서 기절을 좀 부드럽게 했었는데 그 기절이 부드럽게 되는 거를 다 빼버려서 어, 기절이 잘 안 걸릴 수 있겠다 싶었지만 아탈루이의 사열을 통해서 물리 피해가 올라갑니다. 물리 피해는 기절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녀석이죠. 그래서 기절이 기절 축적을 뺐지만 기절이 다시 잘 걸리는 그런 상황이 나옵니다. 만약에 내가 지금 좀 뭐야 커런시가 없다 하시면은 아탈루의 사열 대신 생명력 전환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외에는 그대로 다 따라 하시면 돼요. 자, 다음은 아이템입니다. 아이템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태어나지 않은 리치, 금주린 지팡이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예, 대재난 요거는 제가 써놨습니다. 여기다가 만들어 놨어요. 지금 아직 다 만들진 못했는데 중간 가이드라서 아직 다 만들진 못했지만 지금 만들고 있는데요. 무기 같은 경우엔 베이스를 구매하는 방법을 링크로 담아놨고요. 만들어져 있는 거 사셔도 돼요. 자기가 운이 없다면. 대재난과 스킬을 이제 투사체 두 개 추가 발사랑 최대 마나입니다. 이제는 최대 마나로 해서 주문 피해 증가, 이 세 개의 옵션을 붙여야 되고요. 첫 번째 선택지에서 대재난이 안 나오면요, 두 번째 선택지에서 스킬은 나오지 않아요. 물론 여기서 접두여가지고 처음에 <clears throat> 얘랑 얘가 접두거든요. 얘가 전미고. 그래서 맨 처음 옵션에서 얘가 나온다면은, 물론 얘가 <laughs> 나온다면은 대재난이 세 번째에 나오겠지만 그럴 확률이 제로에 가까워요. 본 적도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대재난이 안 나오면 더 이상 메아리를 투자하지 마시고 그냥 아 얘는 꽝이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얘는 만드시면 되고요. 목 투구입니다. 투구는 우두머리 투구를 지금 현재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정신력을 사용을 해가지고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주어를 최대 마나 박아주시면 되고요. 정신력은 이십까지 있으면 돼요. 제가 지금 현재 십, 지금 사가 부족한데 음, 이십 이하로 사치지 마시고 이십 정도로 이제 사-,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어, 제가 지금 해보려고 하는 거는 정신력 삼십으로 구매를 해서 얘도 정신력 십으로 만들어서 식인이라는 보조잼을 하나 채용을 해볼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매핑에서 훨씬 도움이 되니까요. 그래서 지금 요거를 두 개를 바꿔볼 예정이에요. 그리고 목걸이입니다. 목걸이는 제, 웬만해서 제작을 하셔야 돼요. 이게 이렇게 판매하는 애도 있을 수도 있는데요. 없으면은 제작을 하셔야 됩니다. 정신력과 마나 플랫과 마나 퍼센트, 그리고 시전속도, 주문 스킬 레벨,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자율적으로 본인이 원하는 걸 할 건데요. 요거 어떻게 만드느냐? 요거 제가 상세하게 스크린샷으로 같이 해가지고 다 넣어놨습니다. 희귀 등급 정신력 베이스를 구매를 하시고 태양 목걸이로 강추를 드려요. 태양 목걸이 아니면 투구에서 이제 정신력 삼십으로 땡겨 와야 되는데 그럼 더 비싸지니까 웬만해선 태양 목걸이로 하시고요. 지금 이렇게 어떤 징조인지 이름으로 써놔도 모르시는 분들 계셔서 모양까지 스크린샷 다 찍어서 어떤 옵션인지까지 스크린샷으로 다, 다 정리해드렸습니다. 징조까지 전부 다 완벽한 액자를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시는 분 없을 테지만 그래도 다 이렇게 넣어놨어요. 그래서 자 해서 어떤 식으로 된다, 어떤 식으로 만들면 된다, 상세하게 하나도 빠짐없이 기폭제까지도 전부 다 스크린샷으로 포함해가지고 넣어놨으니까요. 목걸이는 요거 보시고 하시면은 완성본 이렇게 나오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목걸이는 저렇게 하시고요. 자, 반지는 제가 이제 현재는 위에 냉기 피해를 넣어놨는데 요게 냉기 피해 말고 번개 피해가 조금 더 딜이 좋을 수, 좋을 수 있고요. 요거는 제가 테스트를 해볼게. 생명력과 마나, 그리고 최대 마나, 그 아래는 이제 본인에게 필요한 자율적으로 지능이 있으면 너무 좋고 지능 없으면은 다른 저항들로 챙겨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생명력으로 해볼 예정인데 그게 아니다, 나는 좀 안정성 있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딜은 이제 번개 피해가 더 낫고 냉기 피해도 도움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은 모리오르입니다. 모리오르는 저항, 정신력, 최대 마나 요 세 개의 옵션으로 구매를 하시면 돼요. 요건 매물이 굉장히 많으니까요. 이렇게 하시고요. 정신력은 웬만해서는 팔 이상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칠부터는 안 돼요. 팔 이상 하셔야 되고 얘를 팔 이상에서 어, 칠로 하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서 정신력이 더 높아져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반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런 반지 두 개 구하시면 됩니다. 꼭 얘 안 쓰셔도 돼요. 웬만해서 본, 본인이 자-, 반지가 되게 비싸고 되게 좋은 거다, 막 저항 아래 일 티어로 쫙 맛있게 되어 있다, 그러면 그냥 이게 더 쌀 거예요. 아마 그 반지가 더 비쌀 거예요.
그 다음은 장갑입니다. 장갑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보호막과 지금 마나 최대치를 해놨는데 얘 역시도 제가 에너지 보호막과 생명력, 마나 최대치 이렇게 한번 해볼 예정이고요. 전미는 똑같습니다. 아이템 효과, 치명타 피해, 그리고 여기서 저항 혹은 지능을 땡겨오시면 돼요. 신발입니다. 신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얘가 이동속도 마나 최대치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도 에너지 보호막 빼볼 예정이에요. 마나 최대치, 생명력, 이동속도 넣어볼 예정이고, 그 다음에 이동속도 좀 포기하더라도 마나 최대치, 생명력, 에너지 보호막도 고려해볼 예정이에요. 딜로만 보시면은 에너지 보호막을 넣는 게 딜은 가장 좋고요. 지금 이 상태, 이동속도, 마나 최대치, 에너지 보호막이 딜은 가장 좋을 거예요. 하지만 좀 더 스무스하고 부드럽고 생존도 좋아지면서 좀 막힘없이 할 때는 이제 생명력, 마나 최대치, 에너지 보호막이 좀 더 좋을 거고요. 나는 이동속도 삼십 퍼센트 빠지는 거는 못 참는다, 죽어도 못 참는다 하시면은 생명력, 마나 최대치, 이동속도 이렇게 넣어주셔도 됩니다. 요거는 이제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보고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은 전미는 지능과 아이템 그리고 저항 이렇게 넣는데요. 요것도 지능을 빼시고 저항을 넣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본인의 취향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자, 허리띠입니다. 허리띠는 마나, 방어도, 생명력까지 이렇게 접두, 요거는 거의 필수일 것 같아요. 그리고 저항, 저항, 힘인데 이것도 역시도 저항, 저항, 힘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저항 하나 넣는 것도 좋긴 한데 저항, 이게 힘 삼십삼이면은 생명력 육십육이거든요. 그럼 육십육보다 나, 뭐 여기서 저항 하나 빠진다고 저항 하나 넣는다고 여기서 두 개를 만약에 뺄 수 있으면은 그것도 또한 좋은 방법이에요. 일 티어로 저항을 두 개를 넣으시면은 이렇게 십사 퍼센트짜리 두 개를 뺄 수 있잖아요. 그럼 여기다 생명력 사십씩 박으면 팔십이죠. 여기 힘은 삼십삼이고 육십육이죠. 그래서 그게 더 나을 수 있는데 그게 안 된다 하시면 힘이 가장 베스트라고 봅니다. 아이템은 이렇게 설명됐고요. 패시브 설명드리겠습니다. 패시브에서 이제 저희는 저항을 챙겼고 방어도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얘보다는 이쪽으로 가서 이제 그 기절을 좀 더 챙길 예정이고요. 기절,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저희가 사용했을 때 다른 직업과 다르게 사용하자마자 바로 나갈 수 있게 해주는 좋은 요소인 소형 패시브 스킬 효과를 챙겨줬고요. 그리고 생명력 증폭, 요거는 저희가 생명력이 지금 현재 낮잖아요. 이거, 이것까지마저 안 찍어주면은요, 딜은 물론 얘가 더 좋겠죠. 나중에 이제 제가 생명력을 여기 여기 다 챙겼을 때 얘를 빼도 괜찮다라고 생각이 되면은 요거까지 넣어주면은 보스에서 딜은 폭발적으로 올라가겠죠. 하지만 현재는 요거를 사용을 해줍니다.
쭉 가서 여기 일 번이에요. 자세히 보시면은 일 번으로 되어 있고 이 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번은 지속시간을 증가시켜주는 애들이고요. 이 번, 아니, 일 번은 지속시간을 감소시켜주는 애들이고요. 이 번 같은 경우에 지속시간을 증가시켜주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지속시간을 감소시켜야 얘가 바로바로 나갑니다. 많은 분들이 질문이 어, 저는 쓰면은 얘가 바로 안 나가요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 이유는 패시브에서 얘를 공용으로 찍었거나 아니면 반대로 찍어서 혹은 무기를 얘를 일 번에 안 넣어놓고 얘를 이 번에다가 넣어놨다든지 그렇게 되면은 바로바로 안 나갑니다. 그래서 요거 일 번, 이 번 체크 반드시 잘 해주셔야 됩니다. 쭉 가서 여기서 첫 번째 주월이 나와요. 주월은 한 번에 설명을 드리려고 그랬는데 여기서 같이 설명드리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네요. 허무의 산물, 야생의 보행자입니다. 이 야생의 보행자 어디 있는 놈이냐? 여기에 있습니다. 야생의 보행자 여기 있죠. 요, 요 keystone이 야생의 보행자예요. 저 주월은 뭐냐면은 이 야생의 보행자 주변에 이 원 안에 있는 애들을 연결이 되어 있지 않아도 그냥 공중에 있어도 그냥 바둑 놓듯이 딸깍딸깍 놓을 수 있다. 세균전 하듯이 이어져야지만 되는 게 아니고 바둑 두듯이 그냥 내가 아무데나 두고 싶은 곳에다가 둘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이 허무의 산물입니다. 그래서 얘를 사용을 해주셔야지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연결해서 올라가지 않아도 연결해서 올라가지 않아도 이 노드들을 찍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야생의 보행자를 사용해주고 있고요. 혈마법은 뺐습니다. 저희가 생명력 전환을 다 넣었잖아요. 만약에 혈마법을 쓰면 마나가 없음이 되기 때문에 저희 생존을 챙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혈마법을 빼고 전부 다 생명력 전환으로 넣어준 거예요. 쭉 올라갑니다. 쭉 올라가서 여기서 이제 제어된 변형을 사용을 해줘요. 자, 여기서 이, 이제는 저희가 이 원소 피해, 모든 원소 저항 이게 십팔이 아니고 좀 더 낮은 애, 마이너스 오 퍼센트에 가까운 애들로 바꿔줘야 됩니다. 아, 나 어쩐지 저항이 안 챙겨진다 했더니 <laughs> 아, 나 이거 바꿔야 되는구나. 아, 어쩐지 저 저항이 너무 빡세더라고, 맞추는데 템을. 이거 이제 알았네. 이 십팔짜리를 끼고 있었네. 아이고, 아니. 아, 자, 요거는 마이너스 오에 가까운 거 끼시고요. 그리고 반경을 중간 반경으로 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카오스 저항도 낮은 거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얘를 사용하시면 장점은 뭐냐면요. 여기 보시면은 이 폭풍 충전 요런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을 아까 여기서는 원 안에 있으면 다 찍을 수 있었잖아요. 얘는 요 도너츠 모양 요 테두리에 있는 애들만 다 찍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얘네도 연결되어 있지 않아도 찍을 수 있다. 요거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물질보다 정신 엠오엠을 사용하고 있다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여기서 쭉 가서 이 번입니다. 쭉 가서 여기서 우리가 이제 마나 stacking을 하기 때문에 마나 관련된 애들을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쭉 와서 이제 테크로드 씁니다. 테크로드 같은 경우에는 피해 희생을 사용을 해요. 테크로드예요. 분명히. 여기 안에 있는 거 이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요거 신경 쓰셔야 돼요. 그래서 이 피해 희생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요걸 사용을 해주시고요. 이 아래 훼손된 거 능력치가 있고 소형이 있고 주요가 있습니다. 소형과 주요는 아무 무쓸모예요. 저희가 이쪽을 찍어준다면은 소형과 주요에 찍어줬을 때 도움이 되겠지만 저희는 찍지 않기 때문에 저희는 능력치 패시브에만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능력치 패시브 요거 힘이나 지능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쭉 내려가서 일 번인 거 체크 확인하시고요. 요거는 제 쇼츠에 올려드렸죠. 영원한 젊음을 사용했을 때 생명력 재충전이 원래는 채, 재충전 시간이 있지만 그 delay를 없애버리고 그냥 계속 재충전이 되는 상황이라서 지금은 쓰셔라 라고 얘기를 드렸던 부분이고요. 쭉 내려와서 자, 여기서 어둠의 주월입니다. 어둠의 저항 오래된 다이아몬드인데 요거는 이거는 보너스고 정신력만 바라보시고 쓰시면 돼요. 정신력으로 이제 십이짜리 쓰시고요. 저항 최대치 이건 카오스 저항, 아, 카오스 저항이 조금 더 비쌀 수도 있는데 뭐 어쨌든 얘는 좀 싸구려예요. 싸구려인데 이 카오스 저항 아니고 뭐 다른 속성도 괜찮습니다. 뭐 본인이 도움이 된다고 하는 거 쓰시면 돼요. 개인 넣고 싶다 하시면 좋지만 그거 너무 비싸요. 엄청 비쌉니다. 넣으면 좋고 아니면 말고. 그래서 정신력만 바라보고 나머지는 보너스다 생각하고 쓰시면 됩니다. 얘는 방금 여기서 이렇게 왕노드, 주요 노드를 찍어줬죠. 그리고 여기서 얘가 이제 얘네까지도 같이 포함을 시켜주기 때문에 나중에 혹시라도 레벨업 했을 때 요거와 요것도 같이 찍어줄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해서 정신력 더 챙겨주면 저희가 더 많은 것들을 사용할 수 있겠죠. 자, 그러고 나서 마지막으로 여기 이쪽 주얼은 지금 우물의 심장 쓰고 있는데요. 명중으로 인한 번개 피해, 행운 적용 요거 써주시면 너무 좋습니다. 요, 요걸 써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 포인트는 얘예요. 얘랑 냉기 피해 요 두 개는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두 개 다 들어가 있는 게 없다, 안 판다 그러면 냉기부터 먼저 넣어주세요. 왜 냉기를 넣어줘야 되냐면요. 저희가 스킬을 쓸 때 이 연쇄 번개와 살아있는 폭탄이 개인으로 인해서 냉기가 들어가요. 냉기 데미지가.
아이고. 냉기 데미지가 들어가면은 저희가 뭐가 발동할 수 있죠? 동결? 아닙니다. 동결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요. 냉각은 잘 걸려요. 냉각은 잘 걸리니까 냉각 왜 걸어주냐? 자, 우리 이 친구 보면요. 냉각 되거나 동결됐을 때, 동결 어차피 못 겁니다. 냉각이 되었을 때 명중하는 투사체는 지면에 충돌하면은 추가 피해를 주는 얼음 덩어리를 생성합니다. 요거 때문에 사용을 해요. 그래서 요 냉각을 걸어줘야지 딜이 좀 더 잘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얘는 냉기 개인부터 먼저 챙겨주시고, 그 다음 챙겨줄 건 요거. 그 다음은 처치시예요. 치명타는 제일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처치시 마나를 챙겨주시고요. 그 다음이 치명타 확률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과대망상인데요. 과대망상에서는 요 잔류물 획득, 마나 요거를 사용해 주시면은 매핑할 때 굉장히 수월해요. 만약에 요걸 못 챙겼다 그러면은 목걸이에서 처치시 마나 챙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혹시라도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중간 가이드라서 좀 두서없이 설명이 됐지만 도움이 되셨다면 그래도 아, 정식 가이드 때 정리 잘해주길 바란다 라는 마음으로 좋아 좋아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제발요. 제발. 귀찮더라도 한 번만 눌러줘요 진짜. 나 이거 중간 가이드에는 중간 가, 광고도 안 넣는다고요. <laughs> 제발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고바. 그럼 요즘 가장 핫한 무리, 무리를 넣은, 죄책감을 넣은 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Serve as I have served.
일단은 그냥 자동 사냥이기 때문에 마우스 포인트를 굳이 움직이지 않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체력이 출렁거리는 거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는 게요. 저희는 엠오엠이기 때문에 마나가 생존이고 마나가 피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마나가 다 달면 피도 같이 다는 게 당연한 거고요. 매핑 자체는 이렇게 플레이를 그냥 마우스 움직이지 말고 움직이셔도 돼요. 움직이셔도 되는데 마우스 굳이 신경 안 쓰시고 그냥 우클릭으로 딸깍딸깍 하면서 매핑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날라오는 거 맞아도 웬만해선 잘 안 죽는다. 길을 잘 못 찾는데요. 어, 보스 벌써 찾았네요. 그럼 여기서 살짝 보여드릴 건 자동 타겟이니까 이렇게 해서 플레이해도 매핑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
자, 보스는 찾아놨으니까 보스 보여드리기 전에 이렇게 해도 매핑이 될 정도로 자동 타겟이다. 자동 타겟에 이득점이 있다. 편하다. 라는 거를 알려드립니다. 물론 이렇게 얘기하면은 우리 패드는 원래 자동 타겟인데요. 그러면서 자동 타겟에 별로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관심 없으면 뭐 별로 매력이 없는 거고, 키보드 마우스로 하시면은 뭐 매력적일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겠죠. 이렇게 매핑도 다 가능하니까요. 이 정도로 음, 어디서 상자 왜 안 나와? 음, 됐다. 상자가 너무 늦게 나와가지고 그래도 매핑하는 데는 문제 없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보스까지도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스가 누구였지? 자, 서리의 파멸 베이나. 어디 있는지도 몰라요. 그냥 이렇게 죽여버리면 됩니다. <laughs> 어, 자동 타겟이니까요, 어차피.